해도 광주 민주화 운동 비슷한 걸로 알았어요.
예.
요새는 이제 확연하게 내가 이게 아, 폭동이구나 이렇게 이제 아는 사람인데 왜 그 두려움 시작했을까?
예. 근데 그 이후에 그런 식으로 세상이 흘러갈 줄은 상상을 못했죠. 근데 그 광주 사태를 이제 지금처럼 만든 사람이 김영삼 대통령이죠. 따라서 오늘날 남한의 우파 사회가 좌파에게 밀리게 된 거는 좌파가 잘했다기보다는 우파가 실수하고 못해서 이렇게 된 건데 그 위에 김영삼 대통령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생각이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그 광주 사태를 배후 추동했다는 것은 그 개개인을 찍으라 하면 그건 어려운데 뭐 지금 대충 알려진 건 주사파다. 그게 또 외부 세력까지 개입되지 않았나. 근데 이제 그 세력들에게 월계관을 세워준 게 김영삼이죠. 그 선상에서 이제 DJ가 대통령이 됐고 노무현이 됐고, DJ와 노무현이가 대통령 된 지 10년 동안에 잘 아시다시피 그 이전에 불법화되어 있던 좌파 세력들이 전부 다 합법화됐죠. 그리고 정치 세력화 됐다고요. 그걸 우리 국민들은 몰랐고 우리 우파 정치인들은 그걸 도외시했다고요. 근데 전 대통령이나 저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암만 떠들어도 야, 니들은 죄인이니까 입 닫고 있어. <laughs> 그러나 저는 확신을 하고 있다고요. 왜? 지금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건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는 진실이 밝혀질 때가 올 거다. 난 이제 서서히 그 방향을 가고 있지 않나 보는데 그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광주 그 일이 일어났을 때 지금 그 보고서를 보면 어떤 추측 요소도 거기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요. 우리가 이게 의심되는 건 있죠. 그러나 증거가 없기 때문에 그걸 이야기 안 했다고요. 그래서 일부 기자들은 왜 그럼 당신들 그때 이야기 안 해놓고, 어? 아니 증거가 없으니까 이야기 안 했지. 우리가 생각을 안 한 건 아니다. 그러나 추측을 사실로 적어놨다가 나중에 그게 잘못되면 이 보고서 전부가 다 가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리스크를 알지만은 추측성 이 보고서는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걸 소위 민주화 바람을 타고 좌파들이 아주 교모하게, 다시 좌파들이 김영삼이라고 하는 우파 영수의 손을 빌려서 남한의 우파를 완전히 죽인 거죠.
망했지.
이건 반드시 바꿔줘야 됩니다. 뭐 제가 그게 관계됐다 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예.
한 분만 더.
예. 사상이 있어야 문화를 낳을 수가 있고 이 문화가 또 이 문화에 기반해서 제도를 또 만들 수가 있고 이 제도를 위해서 또 법치가 가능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예. 예.
그리고 용어 전술의 중요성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예.
예, 저기 근데 좀 잠깐 아까 제가 아까 자유주의 사상가 그 크리스찬 휴머니스트 그분 이름을 제가 잊어먹었는데 그거 지금 하나만 좀 알려주시고요.
예, 예,
그리고 아까 두 가지
한 사람은 이게 저 리차드 피브하고 한 사람은 러셀 커크예요.
러셀
RUSELL
SSEL 예, 예, 예.
KIRK 러셀 커크라고.
KRR 아, 예, 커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거 제가 뭐, 예, 한번 공부를 한번 다시 해볼 것이고요.
예. 예, 그 검색해 보면 나올 겁니다.
예, 아까 그 두 가지 제가 잊어먹었는데 두 가지, 아까 두 가지, 그거 두 가지 요점 이렇게 딱 definition을 해주셨거든요.
예. 예. 예.
그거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아까
두 가지, 어떤 거 두 가지요?
제일 마지막 펜쯤.
예, 마지막 부분에 아까 좌파가 잘해서 이 오늘날 이렇게 얘들이 승리한 게 아니라 우파의 실수와 예, 우파가 잘못해서 좌파가 득세를 했다라고 하기 그 전전에 했던 그 두 가지 좀 얘기를 했는데 이제 우리 더 박사님이 잠깐 저희 끝나고 나서 질문을 받겠다고 예, 그랬거든요.
예. 예. 예.
그 두 가지 요점이 무엇인가?
글쎄, 뭐, 두 가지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제가 확실하지 않은데요.
예.
남한사회 사회주의 세력은 1920년대부터 씨앗을 뿌렸고, 그게 면면이 이어져 왔다.
예. 예.
이는 분단이 끝날 때까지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남한의 오늘날 이 사회가 좌파가 주도권을 가져가게 된 것은 좌파가 잘해서가 아니고 우파가 잘못해서 그런데, 구체적으로 YS 책임이 제일 크다. 그 YS가 취임사에서 뭐라고 그랬냐면요. 민족이 동맹보다 우선한다 이랬어요.
미국보다.
근데 이게 북한의 경우, 사회주의의 경우 민족 개념은 없습니다. 계급 개념만 있어요. 잘 아실 겁니다.
투쟁할 때 민족을 들먹여가지고 야 한편 하지. 되고 나면 소위 노동자, 농민, 프롤레타리아 뭐 다 빼고는 다 이거는 척결 대상이에요. 그 민족은 없습니다. 계급만 존재할 따름이에요. 근데 민족이 동맹보다 우선한다. 이건 뭘 뜻하느냐? 미국보다 북한하고 우리는 더 가깝다 이 말이 될 수도 있고, 안 그래도 반미 반일 민족주의자들이 이게 좌파와 연대가지고 이승만 정부 이거 친일 정부다. 남한의 정권은 나는 정통성이 없다. 계속 밀어붙여왔는데 거기에 불을 질렀다고. 그 발언이요. 그 다음에 또 이야기했다고. 가진 사람이 고통을 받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YS가. 아니, 자본주의 체제의 대통령이 내가 되면 야 시장경제 확실해서 부자 많이 만들겠다 해야지. 야 부자 조직했다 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사회주의.
그 뭐예요? 사회주의 하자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YS
여기에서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나? 가진 자와 갖지 않는 자의 갈등이 이게 표면화됐습니다.
사상의 빈곤이네요.
거기에서 그러니까 YS가 없는 놈 편이다 나는. 있는 놈 다 나쁜 놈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다시 이야기해서 안 그래도 이미 우리 밑에 이게 뭐 빈부격차 계급의식이 상당히 강한 사회인데 거기에다가 있는 놈 나쁜 놈이다 이렇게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자기 청와대 참모 가운데는 그걸 뭐 확실한 좌파들이 있었지. 예? 그리고 5.18 특별법을 만들어가지고 역사 바로 세우기. 그 역사 바로 세우기 재판 결정적인 나쁜 것은 헌법에 금지되어 있는 소급 입법을 했다는 게 그게 결정적으로 나쁜 거예요. 뭐 5.18이 잘 되고 못 되고 그건 다음 문제입니다. 우리 헌법에 소급 입법을 하지 마라 했는데
한번 결정이 내리지 뭐.
그걸 무시하고 특별법을 만든 소위 위헌 법률 가지고 처벌을 해서 정당한 임무를 수행한 계엄군은 살인 집단이 되고, 예? 광주교도소 습격한 사람들은 민주투사가 된 거지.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뒤에는 미군이 있었다. 남한 좌파 주사파들이 이제 그때부터 주한미군 철수를 공공연하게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패트리어트 뭐 기지 있는 데 가서 몰려가고 평택 몰려가고 계속 하잖아요. 그러니까 반미, 안 그래도 반미인데 그 광주 사태 역사 바로 세우기 재판을 전환점을 해서 이제는 떳떳하게 반미를 주장할 수 있게 된 거고, 아시다시피 뭐 미문화 불질러 대고 다 안 했습니까?
예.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YS는 남한의 좌파들에게, 예? VIP면 빨간 카페트 깔아주잖아요. 레드 카페트를 깔아줬다고요. 그리고 결국은 좌파에게 정권을 넘겨줬죠. 그러니까 YS의 정치적 가오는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용서할 수 없어요. 그 누가 만들었는데? 남한 우파들이 만들었어.
박사님.
그러니까 우리는 좌파하고 그걸 책임 추궁할 수 없습니다.
조금, 조금,
예? 그리고 MB가 대통령이 됐잖아요.
뭐가 이래.
지금 고생하고 있고 우리 고향 후배고 저도 이게 마음이 좀 아픕니다. 뭐 정치 입장을 떠났어. 예? 그 형제 저 잘 알죠? 예, 대통령 될 때, 뭐 대기업 CEO 출신이고 대통령 될 때 뭐냐냐? Business friendly, 큰 시장 자유주의, 전형적인 자유시장 경제체제를 캐치프레이즈로 걸고 당선이 됐다고요. 근데 광우병에 튀어가지고 겁먹었는지 갑자기 안 되겠다. 중도 실용주의로 가야 되겠다.
그게 참 우리
다시 얘기해서 자유주의 체제, 자유주의의 노선을 포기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MB 밑에서 그 작업을 하던, 내 이름은 거명 안 하겠습니다. 부산 뭐 교수 출신이라서. 그다음 뭐 노동운동 전문 한 사람이지. 그때 이제 정정길 비서실장이라고 있었어요. MB 대통령 때 울산대학 총장 하시고. 그날 개인적으로 잘 압니다.
제가 보내드릴게요.
다 끝나고 나보고 밥 먹자 해서 이제 밥 먹는데 중도 실용주의 그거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내가 물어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뭐 교수 뭐 어쩌고 저쩌고 아마 곧 뭐 나올 겁니다.
너무 강직하다.
중도 실용주의는 없어요.
좀 미소를 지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교수들 자기 동원했대. 원래 갈래 하니까 다 안 간 거야.
내가 보내드릴게. 명함 줘.
명함 없어요.
다시 이야기해서 중도 실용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면 이름 줘.
어,
응?
자유시장 경제 노선을 포기했다는 데
어디로 해?
이름.
의미가 있다고.
조용히 좀.
예? 그리고 이재오 같은 사람은 그건 완전히 좌파예요.
빨갱이고.
뭐 MB 오른팔이라고 맨날 붙어 다니는데 그 민중당 사무총장 했죠.
여기다 써.
예? 그리고 뭐 이락
응? 네.
왜 안 써져?
파병 반대했고 국가보안법 폐지도 요구했고 뭐 그게 나쁜 건 아닙니다. 그건 자기 정치적 소신이니까.
내가 지금 술이 조금 돼가지고 그래.
그러나 그 답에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야.
이거 놔두고 그냥
더욱이 우파 대통령은 그런 사람을 손수로 끌고 다니면 안 되죠.
이름 줘.
안 그래요? 나는 그 이재오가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라 사상이 자유니까.
그냥 이름 줘.
난 그까지 신경을 생각이 없습니다.
근데 그것은 그 이명박 대통령께서 박사님 말씀대로 그 사상에 대해서 잘 모르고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아, 모르니까 그렇죠.
예, 이재오 같은 사람은 오른팔로 썼지 않습니까?
아니, 모르는 게 아니라 그 사람도
아, 그렇죠.
아니, 전화번호 줘야, 적어줘야 내가 이거
이명박 대통령.
그러니까 모르는
보내지.
네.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YS도 사상 모르고 MB도 모르고 그걸 이제 박근혜가 됐잖아요.
내가 이게 틀림없이 보내지.
그 대통령 때 경제민주화 캐치프레이즈 그건 완전히 좌파
나는 페이스북에 내 이름이 자주 나올 거야.
성함이 어떤
응?
정책이죠.
성함이.
우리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데
이가. 이가.
이거는 헌법 처음부터 사회주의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은 경제조항에도 왜?
헛소리 많이 해.
헌법 기초위원회 막시스트들이 있었다고.
그렇게 알고.
조봉암이도 있었고, 예? 그 다음에 전문위원회 윤기중 씨 같은 사람도 우리나라
내가 전화가 두 개야 돼가지고.
그래, 이 양반들 전부 다 합해가지고 중국에서 듣고 배운 거 다 집어넣은 속에 사회주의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근데 저는 이제 사업하는 사람인데요.
예.
공직자가 나와가지고.